저렇게 형님 그 렙업 하시나 보다. 지금 현재 어느 사냥터를 가나 알비노보다 경험치가 높은 데는 없다고 합니다. 형님 설벽 생각보다 아덴 수급 및 경험치 좋던데 폭젠구역 세 자리 공유 좀 부탁드립니다. 폭젠, 폭젠. 형님 여기 그 설벽자리 같은 경우에 영명님 이거 그냥 잘 봐두세요. 설벽자리 같은 경우에 여기 이제 텐트, 여기 텐트 자리 기억을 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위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큰 그림에서 보면 지금 여기가 텐트 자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텔 돼가지고 올라와서 이렇게 지금 텐트 자리인데 여기서 쭉 가요. 여기서 다리 건너서 여기가 폭젠 구역이거든요. 거기로 지금 가는 거예요. 아, 예병님 왜 그래? <laughs> 더 늦게까지 한다고. 원래 항상 생각은 11시 반에 방종하는 게 목표입니다. 여기 첫 번째 여기 다리 지나고 그 다음에 다리 하나 더, 여기 하나 더. 여기 라인들이 아직 신서버에는 통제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통제. 여기도 저장 이렇게 해 놓으시면 돼. 그러면 나중에 이제 순간이동으로 여기 이제 한 번에 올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풍등은 다 알죠. 풍등은 여기 정상이 폭젠, 그 다음에 여기 5시, 그 다음에 여기 가죠. 풍등 여기 정상, 정상, 그 다음에 제 생각에 집에서도 한두 명이 좋다. 한두 명이면 거의 취사량 아닙니까? <laughs> 아직까지 신서버에 사람이 많긴 하다. 저는 그 소주 딱 3잔, 맥주 딱 1잔, 그게 제일 좋습니다. 그 이상이면 거의 여기 이제 잡초 있는데 여기까지, 여기가 이제 폭젠 구역이거든요. 여기 저장이 안 되는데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가면 여기다가 풍등 5시 폭젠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살짝 올라오면 이렇게 되니까 이제 그러면 용계도 폭젠 알려드릴게. 용계는 여기 동쪽 딱 왔잖아요. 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6시 <laughs> 여기가 폭젠이거든요. 여기 6시 여기 폭젠 <laughs> 알고만 계세요. 그 다음에 여기 동쪽 입구에서 저기는 이제 원거리 그 매너 풀고 비매너 할 때 여기 12시 동쪽 12시. 그 다음에 이제 동쪽에서 이제 언덕은 네, 사람 엄청 많습니다. 이제 그 원거리들이 이제 저기서 이제 하죠. 용계는 원거리들 천지입니다. 원거리들 천지. 이제 나중에 이제 조금 서버가 좀 그 정리가 되면 그때는 조금 덜 하는데, 여기도 이제 폭젠이거든요. 원래 여기 보면 동쪽 입구가 여기잖아요. 쭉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오면 동쪽 언덕이라고 그러는데 여기가 폭젠입니다. 언덕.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화둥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여기 12시에 알려드렸으니까 1시 자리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텔 하자마자 대각선으로 쭉 가시면 됩니다. 아, 미련이 어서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쭉 가시면 여기 끝까지. 이제 여기가 이제 끝이면 올라가면 돼. 쭉쭉 올라가시면 여기가 1시 폭젠입니다. 여기가. 그러니까 여기 텔 자리에서 쭉 와서 여기 끝에서 이렇게 쭉 올라오면 여기가 1시 폭젠. 여기는 본토 사냥 중에서도 화둥에서 할 때 가장 많이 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마지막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 아마 라인들이 통제이긴 할 텐데 여기 텔 자리 여기에서 여기 9시 여기 돈 자리 쭉쭉쭉 쭉쭉쭉. 아마 조만간에 월드가 나오고 그러면 뭐 이썸이라든가 아니면 이런 부분들이 좀 나오면 여기 본토는 아마 이 정도로 다 풀어주지 않을까요? 화둥이라든가 풍둥, 뭐 화둥 폭젠이라 이런 데는.
쭉 여기 한 10시 방향으로 쭉 오면 여기 지금 이렇게 그 댐처럼 되어 있죠. 네, 여기가 이제 화동 9시 폭젠 자리입니다. 사람이 하나도 없네. 여기 와가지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고 돈자리 이렇게 하면 나중에 여기로 그냥 바로 텔 옵니다. 여기로 바로. 그리고 이제 주문서 같은 경우에는 여기 혈맹상점 가면, 여기 축복받은 순간이동 주문서 있죠. 네, 이거 사시면 됩니다. 명코가 100개씩 들어가긴 하는데 여기서 하나만 보여드릴까? 아까 기억한 데 다 있잖아요. 그러면 활용의 둥지를 가고 싶다. 아니면은 아까 풍동 5시 폭젠 가고 싶다. 여기서 눌러서 더블 클릭하면 이쪽으로 바로 옵니다. 이렇게. 그러면 명코 100개를 쓰긴 하지만 그냥 폭젠 사냥터로 그냥 쉽게 이렇게 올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사냥하시면 됩니다. <laughs> 담배타임하고 방조 가면 혼날 것 같네. 담배타임 다녀오세요. <laughs> 형님 지금 나이스 형님 비웃는 거 아닙니다. 담배 핀다고. 그러니까 믹스커피의 담배는 국룰 아닙니까? 국룰. 죄송합니다. 저 담배 비웃는 거 아닙니다. <laughs> 오늘 하루만 뒤끝 장렬하겠습니다.